2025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르신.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새해 들어서 개화산에 해맞이, 네, 해맞이 이제 또 정기를 받아가지고 맨발 걷기를 저 개화산 역에서부터 걸어서 맨발 걷기를 하고 왔습니다.
정기를 좀 받아갖고.
오는 길에 80이 넘으신 어르신이 밤에 어두운데 안내를 해주시는데, 주변에 친구분들 중에서도 맨발로 거는 분들이 있나요?
많아요.
많아요?
네.
좋다 그래요?
네, 좋다 그래요.
오늘 해맞이 하러 사람들이 그래도 저기 행사를 한다 그러면 더 많이 왔을 건데.
그럼 어마어마하게 왔죠.
어마어마하게 왔을 건데.
네, 여기 발 디딜 틈이 없죠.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새해 들어서는 건강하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15년도 새해 해맞이를 소망하기 위해서.